반갑습니다. 이공이공 날마다 성경 읽기와 함께하는 구역공과 및 가정예배입니다. 이 영상은 날마다 성경 읽기를 가지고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영상을 먼저 보고 예배를 인도하시거나 예배 중 말씀 나누는 시간에 이 영상을 시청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성경을 펴서 이사야 육십일 장을 읽거나 날마다 성경읽기 이사야 육십일 장 영상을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성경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힘이 됨을 알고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슬픔에 잠기고 스스로 극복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힘이 됩니까? 입으로 힘이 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실제 내 힘이 되는지 다시 한번 냉정하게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을 읽으십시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실 메시아께서 말씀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이어서 메시아께서 구원을 이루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게 될 복을 말씀하되 포로된 하나님의 백성, 즉 이스라엘의 관점에서 말씀합니다. 이는 메시아가 장차 이루실 구원의 열매는 구원 성취의 시점 이후의 사람들에게만이 아니라 이미 그 이전에 그를 바라고 믿던 구약시대의 모든 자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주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는 하나님을 크게 기뻐할 것이며 진정으로 그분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이 마치 신랑과 신부를 단장하는 것과 같이 아름답고 고귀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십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아멘. 이사야의 예언을 붙들고 메시아를 기다리며 자신의 문제 속에서 인내하였던 사람들을 생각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문제를 풀어갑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에 나와 있는 이 예언의 말씀을 붙잡고 메시아를 기다렸던 수많은 구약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에 이 예언의 말씀대로 성취된 것을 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기뻐했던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그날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우리도 있습니다.
이사야 예언을 붙잡고 메시아를 기다렸던 수많은 사람들처럼 이제 우리는 말씀 붙잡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임한 자에 관한 아름다운 소식을 살피며 이 시대 슬픔에 잠긴 사람들에게 어떤 위로를 줄 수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 임한 자가 와서 행할 일에 관한 예언으로 시작합니다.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한 자가 와서 행할 일입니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또한 하나님의 보복의 날도 선포하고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며 보아야 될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와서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는데 이 선포 메시지는 모든 슬픈 자들을 위한 위로의 말씀입니다. 선포를 통해서 위로한다는 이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의 해와 하나님의 보복의 날에 대한 선포 메시지는 슬픔 당한 사람들의 위로가 됩니다. 이 예언은 스룹바벨을 통한 성전 재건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성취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나사렛 회당에서 낭독하셨습니다. 그리고 듣는 나사렛 사람들 향해서 너희 귀에 들린 그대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이사야가 육십일 장에서 예언했던 기름 부음 받은 자, 그가 바로 예수 자신이셨음을 드러내신 것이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와서 행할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자기 앞에 있는 나사렛 사람들에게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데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잘 알고 있다는 생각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생각했고 그를 낭떠러지로 데려가서 밀어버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말씀이 온전히 성취됨을 봅니다. 포로 귀환을 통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언의 메시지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은혜의 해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보복의 날은 아직 선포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그 보복의 날이 완성될 것입니다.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시 오셔서 우리 눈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생명의 강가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눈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슬픔 아래 놓여 있을 수 있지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번입니다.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의 특징들을 살피고 내가 그 안에 있는지 생각한 후 지금 행해야 할 마땅한 역할에 대해서 말해 봅시다. 먼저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여호와께 복받은 사람들의 특징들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들에게는 두 종류의 회복이 일어납니다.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고 만물을 다스리는 통치권이 회복됩니다. 다음으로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아 하나님의 봉사자로 회복되어집니다. 이 두 가지, 왕이 되어 다스리는 것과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두 가지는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했던 일입니다. 그러나 그가 죄로 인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으로 이 왕과 제사장의 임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사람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 되었고, 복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다스림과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예배하는 봉사자의 자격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받은 자손이라 일컫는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으로 그와 함께 왕노릇할 그날을 기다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때 완성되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지금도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만물을 다스리는 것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마땅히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많은 비유를 하셨지만 그 중에 선한 청지기의 비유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비유를 주셨습니다. 이 두 비유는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갖춰야 될 자세 또는 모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선한 청지기가 늘 깨어있는 것처럼, 그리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등불을 준비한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게 분명히 두 가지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불완전하지만 다스리는 것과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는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이르기까지, 그날이 도달하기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은 선한 청지기와 슬기로운 처녀의 모습으로 사는 것입니다. 삼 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유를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나는 어떤 이유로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고 있는지 함께 나누어 봅시다. 먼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지요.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도 즐거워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옷을 입히시고 공의의 겉옷을 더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시는 그날에 백성의 육체와 영혼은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영혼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과 같습니다. 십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시는데 구원의 옷을 입히시고 공의의 겉옷을 더하셔서 그렇게 이루어 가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원과 의로운 삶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완성되었으나 현재 우리의 모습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습니다. 이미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완결시켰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미다 이렇게 말하고요. 아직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으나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곳까지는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신분의 변화는 이루어졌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성품의 변화는 아직 온전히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성도는 늘 육체의 기쁨과 영혼의 즐거움에 거하는 삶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죄로 인한 고통으로 인하여 괴롭힘을 당하는 삶이 나타나기도 하겠지만 이 두 가지 삶의 반복 가운데서 여전히 우리는 점진적으로 더욱 나아지고 완성을 향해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남은 것은 이제 기다리며 기뻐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고 주님 계획대로 이루어지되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질 것을 신뢰하며 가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마무리하고 정리하겠습니다. 다시 말씀을 정리해서 우리 삶에 적용할 부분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의 슬픔을 극복하게 하는 실제적인 힘이 되는지 살펴보십시오. 두 번째, 다스리는 왕의 모습과 하나님의 봉사자로서 예배자의 삶이 내게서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세 번째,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힘들어질 때 주님을 찾으십시오. 주님이 도우시고 주님이 포기하지 않으심으로 우리는 반드시 주님 닮은 모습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을 통해서 다시금 소망 삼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그날을 기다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사오니 이제는 왕같이 제사장같이 살게 하시되 지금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불완전하다 할지라도 그러나 힘을 다해 수고하는 우리의 삶이 나오게 하시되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성도의 삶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